인생은 어, 시험의 연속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도 살아오시면서 어, 많은 시험을 치르셨을 텐데요. 어, 뭐 대입 시험, 뭐 자격증 시험, 뭐 토익 시험, 뭐 등등의 어, 무슨 놈의 그렇게 시험이 많은지 어, 정말 시험 하나가 끝나면 또 다른 시험이 우리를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정말 시험 보다가 어, 시름시름 앓을 지경, 앓을 정도로 어, 우리는 인생에서 시험을 계속 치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시험을 볼 때마다 어, 예외 없이 가졌던 생각이 하나 있는데요. 어, 그것은 항상 시험 전날이면 아, 딱 하루만, 딱 하루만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라는 생각입니다. 어, 뭐 하루가 더 주어, 주어진다고 해서 어, 딱히 뭐 달라지는 건 없겠지만 어, 괜스레 그런 마음이 여러분 들고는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여러분, 과연 우리는 우리에게 시간이 부족해서 어, 시간이 없어서 이 시험을 그르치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우리에게 시간이 없어서 이 시험을 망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이 시험을 갑자기 치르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는 사실을 말이죠. 보통 몇 주, 몇 달, 몇 년의 준비 기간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어, 시험 칠 줄은 뭐 꿈에도 몰랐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직 꿈에서 깨어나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이 세상의 시험은 어, 떨어지거나 어, 실수해도 어, 다시 재기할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마지막 때, 곧 종말의 때에 우리가 치를 시험은 만회할 기회조차 없고 다시 재기할 기회조차 없는 오직 단 한 번의 평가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되고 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coughs> 주님께서 모든 사람을 양과 염소로, 그러니까 의인과 악인으로 나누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천국의 합격자와 불합격자를 나누신다는 뜻이지요. 이것은 단 한 번 치러지는 것이며 그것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어지는데 말 그대로 우리 모두의 마지막 평가의 날, 곧 최후의 심판의 날입니다. 오늘 말씀은 종말의 시기에 대한 예수님의 엄숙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질문하기를 성전의 파괴와 그리고 예루살렘의 이 멸망, 멸망이 과연 어느 때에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질문한 것 이상으로 대답하여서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파괴와 더불어 완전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자신의 재림에 대해서 예언하십니다. 그리고 그 종말과 관련하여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그 가르침의 첫 번째는 그 주님의 재림이 우리에게 매우 가까이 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보시면, 네, 피피티 띄워주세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재림이 가깝다는 것을 한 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여기서 나오는 무화과 나무는 봄부터 여름 사이에 많은 잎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것을 당시 사람들은 여름의 시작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이때에 암수로 된 꽃이 분명 피게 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이 꽃이 없이 열매를 맺는 것처럼 보여서 꽃이 없이 열매를 맺는다 하여 무화과 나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무화과 나무는 비록 꽃은 없지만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그것이 바로 열매를 따먹을 여름이 다가올 시기임을 알리는 징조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나무의 잎사귀들을 통해 이 계절을 이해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당신의 이 재림과 그리고 최후 심판도 우리 징조를 통해서 우리가 어렴풋이 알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계신데요. 그 징조란 삼 장의 초반부에 나타나는 이 거짓 그리스도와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의 출현, 그리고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들린다는 것과 신자에 대한 핍박이 아주 가혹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한 징조들은 오늘날에도 어느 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니, 아주 빈번하게 현저하게 나타나고 있죠. 마치 무화과나무가, 무화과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무성해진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재림은 매우 임박해 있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주님의 재림이 훨씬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손에 잡힐 듯이 이 재림이 너무나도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을 늘 명심하면서 살아야만 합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믿는 그리스도인들조차 이 사실을 얼마나 둔감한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주님은 오시지 않을 거라고, 오시려면 아직 한참 멀었다고, 주님께서 오신 지가 이천 년이 지났는데 아직 오시지 않는 걸 보면 아직 그 시기가 이르다고, 이런 안일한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없는 말을 지어서 하셨다는 건가요? 지난 이천 년 동안 이 교회는 예수님께 속았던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셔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 순간까지 모든 교회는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교회는 지금까지 수많은 박해와 그리고 유혹, 두려움 속에서 이 주님이 오신다는 이 그 말씀 하나 붙들고 믿음을 지켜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을 만났고 이 모든 말씀이 사실임을 입증했습니다. 주님은 다시 한번 확증하십니다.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어서 하박국 이 장 삼 절 보시겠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예언하신 말씀이 지금까지 하나도 틀림없이 이루어졌다면 주님이 곧 재림하신다는 이 말씀 역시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약과 그리고 신약 성경을 다 통틀어서 모든 예언의 말씀이 예외 없이 정확하게 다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성경의 예언이 얼마나 정확히 성취되었는지 이의를 달 수 없을 정도이죠. 그러나 딱 하나 성취되지 않은 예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늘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 재림의 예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은 이 예언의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확신하며 가까이 당도한 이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결단하신 분은 아멘 하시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주님의 재림이 확실하고 가깝지만 그날과 그때가 언제인지는 누구도 알지 못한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오늘 주님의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이 사실을 주님은 분명히 못 박아 두셨습니다. 심지어 아들도 모른다. 예수님 자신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아니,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이 때와 시기를 모를 수가 있을까요? 물론 예수님과 이 하나님 아버지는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인간이 되셨을 때 자신의 이 무제한적인 이 신성의 사용을 자발적으로 스스로 포기하셨던 것이죠. 이 땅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이 신적인 특권을 제쳐두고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재림하실 정확한 때는 오직 아버지, 아버지께서만 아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 시기와 때를 모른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 수많은 이단들이 일어나서 늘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님은 언제 오신다, 이날 오신다, 몇 년 몇 월 몇 시에 오신다. 이렇게 얘기, 이야기할 때마다 속아서 넘어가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가장 좋은 예로 여러분 다미선교회라고 아시죠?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했던 이단 종교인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제가 태어난 시기인데 시월 이십팔일에 세계가 종말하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심으로 신도들이 하늘로 들림받는 휴거가 일어날 것이라고 주장하여서 한때 기독교계에서 엄청난 파란을 일으켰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이 시월 이십팔일이 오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그런데도 이 다미선교회의 한 신도는 이 애써 실망감을 감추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어, 무엇을 우리가 부끄러워하겠습니까? 어, 예수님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시고 내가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렸는데 에러가 났으면 어, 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이 방송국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럼 좀 기가 차지 않습니까? 에러가 났다고 합니다. 에러가. 어, 성도 여러분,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 겁니까? 어, 바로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지 않아서입니다. 이 사람의 말을 그렇게 곧이곧대로 믿으면서 이 정작 하나님의 말씀은 이 자신의 필요에 따라 듣기 좋은 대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종말의 때를 비밀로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주님께서는 그날과 그때를 아무에게도 안 알려주시는 걸까요? 여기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신앙의 나태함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 오실 날을 몰라야지만 우리는 늘 깨어서 이 주님 맡기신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언제 오신다는 걸 알면 이 우리의 죄성과 이 게으름은 절대 우리를 성실하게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어, 두 번째 이유는 어, 비정상적인 생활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종말의 시기를 알면 어, 우리의 이 생활도 정상적이 되지 않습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많은 이단들이 어, 이 주님의 재림이 언제 있다고 거짓으로 떠들어댔을 때 어, 거기 속아 넘어간 이 가엾은 어, 추종자들이 어떤 모습을 여러분 보였습니까? 어, 평범한 사람들처럼 어, 자신의 삶을 영위해 나갔습니까? 아닙니다. 어, 삶이 다 망가져 버렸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서 그 이단 종교에 다 바쳐버리고 어, 잘 다니던 직장을 어, 그만두게 되고 어, 특정 장소에 모여서 집단 생활을 하며 아주 비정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사회적인 성향을 띈 것이죠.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종말 신앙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우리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만약 내년 이천이십, 이십이, 어, 이천이십 년에 어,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걸 우리가 미리 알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게 될 것 같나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당장 이 재림이 코앞인데 어, 무슨 정상적인 생활이 되겠습니까? 어, 직장인들은 어, 직장도 다 그만두게 될 것이고, 이 학생들은 이 공부에 대한 필요성도 어, 느끼지 못하고 방황하게 될 것이고, 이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탈영하겠죠. 어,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그만큼 이 국가적으로나 이 개인적으로나 상황이 매우 심각하게 악화될 것이라는 겁니다. 어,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비밀을 감추신 것이지요. 세 번째 이유는 복음이 만국에 전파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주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을 듣고 천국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간절한 소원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고 또 구원이, 구원을 얻기까지 이 재림의 시기를 늦추시고 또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를 비밀로 하신 이유를 바르게 알고 그 알지 못하는 무지를 오히려 감사하게 여기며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세 번째 교훈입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항상 주의하고 깨어있으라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항상 주의하고 항상 깨어있으라. 삼십삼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어, 조금 전에 어, 이 주님의 재림의 때를 비밀로 하신 이유, 첫, 첫 번째 이유가 우리의 신앙의 나태함을 방지하기 위함이라고 어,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는 이 주님이 오실 날이 어, 언제인지 몰라야만 항상 깨어서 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알면 더 잘할 것 같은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어, 우리의 죄성과 이 게으름을 절대로 만만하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아마도 그날을 알면 어, 적당히 그 전까지 여유 부리다가 어, 신앙생활을 할 것이고 막판에 벼락치기 하듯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겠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어, 천국은 절대로 이 벼락치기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 천국은 평소에 깨어있고 지금 준비되어야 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 주님은 오셔서 지금 어떤 태도로 또 어떤 믿음으로 사는지, 또 지금 그 믿음이 과연 있는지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평소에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다가 세상의 가치와 내 정욕대로 살다가 악을 행하며 자기 합리와 변명만 살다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살다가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 절대 용납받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말미에 비유로 말씀하신 이야기가 바로 이것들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이 집을 떠나서 이 타국으로 가게 되는데 자기 종들에게 권한을 주면서 각각 사무를 맡겼고 또 문지기에게는 자지 말고 깨어서 집을 잘 지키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종들은 항상 깨어서 주인이 시킨 대로 맡은 직무를 충실하게 일하고 집을 잘 지켜야만 했지요. 그런데 만약에 이 주인이 자신이 언제 올지를 미리 알려준다면 이들의 행동이 어떻게 변했겠습니까? 물론 간혹 성실한 종도 있었을 테지요. 그러나 대부분은 이 주인이 오기 전까지 한동안 마음을 놓고 먹고 자고 놀다가 주님이 오신다고 했을 때 그때가 가까워지면 그때서야 부랴부랴 자신이 맡았던 것들을 이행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주인은 돌아올 때를 가르치지 않고 떠난 것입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있는지, 밤중 있는지, 닭 울 때 있는지, 새벽 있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어, 만약 주인이 왔는데 문지기는 자고 있고 이 종들은 어, 술 파티를 벌, 벌어져 있는 것을 보면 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날은 종들에게 심판의 날이 되겠죠.
어, 여기서 주인은 홀연히 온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 주님께서 요한계시록을 통해 도둑같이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어, 주님이 오실 때 어떤 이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고 또 어떤 이는 복을 받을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성도님들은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하길 원하십니까? 어, 주님이 오시는 그날 어느 자리에서 무슨 일을 하다가 어, 주님을 만나기 원하십니까? 어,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으키고 불법을 행하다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면 여러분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나이트클럽에서 열심히 음악에 맞춰 춤을 추고 있는데 음악 소리가 나팔 소리로 바뀐다면 여러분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어, 그날따라 이 정욕이 들끓는 듯하여서 이 컴퓨터로 음란한 영상을 보고 있는데 화면이 싹 바뀌면서 예수님이 얘들아 나왔다 라고 말씀하시면 여러분 얼마나 부끄럽고 절망적이겠습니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어, 혹시라도 부끄러운 일을 하다가 주님 만난 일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꼭 옳은 일을 하다가 부끄러움 없이 반갑게 주님을 자연스럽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를 위해 간절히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다가 또 누군가에게 뜨겁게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 주님의 이 재림의 소식을 듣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또 봉사하시고 또 내가 맡은 일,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실히 행하다가 주님의 이 재림 나팔 소리를 듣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당부하십니다. 삼십칠 절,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하는 이 말, 이 말씀을 여러분 붙들고 주님의 이 재림을 늘 깨어있는 가운데 기대하시고 또 소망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